우리가 최종적으로 가야 될 이 봉오동이란 데는 이게 지원이 없다면은 그대로 우리 무덤대 같다.
8월 7일 개봉하는 영화 봉오동 전투. 오늘은 봉오동 전투의 배경과 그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10년 경술국치 이후 간도와 연해주 지방으로 옮겨온 의병 출신의 애국지사와 교민들은 독립운동 단체를 결성하고 대대적인 항일 무장투쟁에 돌입하게 되는데요. 1919년 3.1운동을 계기로 간도 지방의 독립군 부대는 더욱 활발한 활동을 벌여나갔습니다. 당시 포수 출신 의병 홍범도의 대한독립군은 안무의 국민회군, 최진동의 군무도독부가 연합하여 대한북로 독군부를 결성. 그리고 그들은 봉오동에 집결하여 좀 더 강력한 국내 진공작전을 준비하였습니다. 독립군들은 주로 군마다 있는 주재소를 습격하는 게릴라식 소규모 전투를 행하였는데요. 이런 독립군의 진공작전으로 인해 보통 한 개 군에 한 개씩 두었던 경찰서를 함경북도와 평안북도에는 46개 군에 63개의 경찰서, 505개의 주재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독립군 부대들의 소규모 진공작전은 일제에게는 골칫거리였던 것이죠. 1920년 6월 4일 대한신민단의 독립군 부대가 함경북도 종성군의 일본군 순찰소대를 습격해 타격을 입힙니다. 다음날 일본군 1개 소대 병력이 두만강을 건너 독립군을 추격해오자 대한북로 독군부는 삼둔자에서 일본군 추격대를 공격해 큰 피해를 입히는데요. 이에 일본 19사단 사단장은 야스카와 지로 소좌에게 직접 명령을 내려 1개 대대를 이끌고 독립군의 근거지인 봉오동을 공격하게 합니다. 하지만 독립군 연합부대는 봉오동의 산지로 유인, 미리 매복하였다가 일본군을 삼면에서 포위하여 완벽하게 괴멸시켰습니다. 봉오동 전투는 중국 영토인 만주 지역에서 한국 독립군과 일본군 사이에서 본격적으로 벌어진 최초의 대규모 전투인데요. 이 전투에서 승리하여 독립군의 사기가 크게 높아졌으며 이는 1920년대에 독립투쟁이 더욱 활발히 전개되는 계기가 되었죠. 반면 봉오동 전투에 대한 양측의 발표는 판이했는데요. 참패를 숨겼지만 독립군을 얕잡아 보던 일본군은 사실상 경악했습니다. 독립군은 전술 운용이 뛰어났고 용감했으며 무엇보다 무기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당시 러시아 혁명군을 괴롭히던 체코 용병이 철수하면서 독립군들은 최신의 무기들을 구입할 수 있었는데요. 이에 일본은 독립군 괴멸을 위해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들은 과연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었을까요? 지금까지 역사라디오였습니다.